Oh, heaven, I'm in heaven. And the girls that hung around me through the way.
고양이, 너 집이 어딘데 안 가는 거야? 어? 너 어디서 왔어? 어디서 왔는데 집에 안 가? 요즘 누구 기다려? 어? 요즘 재현이 오빠 기다리는 거지? 어? 뭐야 너? 예쁘면
아이 좋아.
진짜 어이없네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오.
좀 미쳤는데요?
진짜 예쁘다. 아니 계란을 예쁘게 구웠네.
그니까.
아니 계란이 왜 이렇게 구워졌지? 야 너 오지 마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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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면 안돼. 잡혔어.
와 대박. 내가 너 찍어줄게.
진짜 이거 찍어야 돼.
와 진짜 미쳤다.
쟤 다시 올라나 봐.
제철 아니야
왜 의정부 모기 있어? 어, 왜 모기 있는데?
그래 모기 있다니까.
모기다.
모기 제철이야. 와야 짜파게티 잘했다.
후라이 되게 잘하네 예쁘게.
아니 너무 이쁘게 만들었네.
괜찮아.
괜찮아, 금방
물기를 넉넉하게 하긴 나 뿌른 거 좋아해.
근데 원래 짜파게티는 뿌리게 먹긴 하니까.
맞아. 불어도 돼, 짜파게티는.
아 비빔면도 맛있었겠다.
비빔면
근데 비빔면 MT에서
아, 맞아.
컨트롤러 모양.
이거?
어 컨트롤러 모양.
아 잠깐만.
내려봐. 어.
우와.
거기서 잡는 그런 거 있어? 있어 있어. A 누르면 돼. A 오른쪽 거. 오른쪽 바퀴.
A를 누르면 된다고? A를 누른다고?
어 지금 끝났어.
아이씨.
놀러 온 애들 같아, 그냥.
맞아.
억까 당하는 중.
아, 아. 와 이거 되게 못한다. 아, 나
뭐야?
공연하시는 거야?
저 브이로그 만드는 게 취미예요.
아 진짜? 어디에 올려?
유튜브.
음성도 나와?
어?
진짜로?
응, 나 있어.
깜짝 놀라기도 하고
진짜 귀신인가 보네.
비밀 통로도 혼자서 확인하고 놀라는 모습이 있고.
이제 여섯 잔 해서 그런가?
설마.
오히려 강도 높게 하려고 여섯 잔 했는데.
바람에
이신호 때 가라는 거구나.
나 브이로그 찍는다.
상체 등장했어.
예.
우와.
오, 푸짐하구만. Thank you, thank you. 휴지 더 필요하겠지?
그지?
그런가 봐.
저거?
그래 되죠.
그럼 먹지 마.
어.
통통해진다.
그니까 귀엽다.
먹어도 되나?
언니 매직케이크 매직케이크인데?
먹어야 되잖아.
아 맞네. 누구 선물? 아 나도 혜인이 선물 줘. 와 진짜 미안.
아니 나는 근데 이렇게 균일하게 줄 수가 없고 뭔데 뭔데?
미안합니다. 어. 그러면 선착순이야?
언니는 항상 항상 선착순이었어.
항상 그니까.
그게 또 재미야.
그게 또 재미야.
아니야 선착순이 아니고 들어봐 내 얘기를 제발 들어줘.
들어봐. 아까 다 안 들었잖아.
아니
Listen listen.
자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내가 1등이야?
이거를 어, 안 까는 게 좋을 것 같아.
대박 사건.
왜?
랜덤으로 가져가는 게 더 재밌어.
아 좋아 좋아 나도 그게. 뭐 그래 솔직히.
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는 가위바위보는 좀 그래서 그냥 차라리 사다리 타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와 나 진짜 욕심 난다. 왜 가위바위보 하자? 아 왜?
왜냐면은
아니야 가위바위보 하자. 똑같지 않아? 다 랜덤이잖아.
아니야 1등만 1등만 고르면 돼.
어.
어, 아니 그럼 사다리 타기 하자.
아 싫어.
그냥 한 번 하는 게 재밌잖아.
아니 내가 내가 할게. 왜 왜?
한 번 하는 게 아니 무서워래.
아니 사.
무시하지 마.
맞아 캥거루도
귀엽다고.
자, 이것도
귀여워.
아니
캥거루
귀여워.
귀여워. 근데 이게 어 진짜로?
크리스마스 리본 했어. 미친 것 같아. 약간 상대적인 거야.
어 귀엽다고. 어 귀엽다.
아 저번에 생각해보니 영상을 열심히
어
맞아,
찍었던 것 같긴 하네.
맞아.
찍었는데 편집할 시간이 없었어.
너 그때 하면 돼. 찍은 게 더 심심할 때.
아, 그러면 되게.
성애 성애자시라잖아. 성애자 성애자시라잖아.
이해할 수 없어.
다시 말해줘.
한 번만 더 여기다 한 번만.
한 번만 더 해줘.
엄마한테 말.
어, 영 삼켰어.
한 번만 더 여기다.
아 근데 다시 하라 그러면 그 맛이 안 나.
아, 아깝다.
무할증 쓰고 어차피 이거 의정부.